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오늘의 본문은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비유는 탕자의 비유, 유명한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 보면은 돌아온 탕자의 아버지가 목을 안고 입 맞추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온 회개하는 이 아들을 만나는 극적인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기다리셔요. 자, 제가 어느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어느 마술사가 아름다운 것을 무엇인가 하고 찾아 헤맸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신앙이 아름다우니 예배당에 가보라 그랬어요. 젊은 남녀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사랑은 아름다우니 연애하는 곳에 가보십시오 그랬어요. 너무 피곤한 군인을 만났습니다. 군인한테 어디 가면 이것을 찾을 수 있을까 했더니 군인은 제일 평화가 제일이죠. 제일 아름답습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마술사는 그 중에서 무엇이 더 아름다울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 생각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왔더니 문을 여는 그 가운데서 자녀들이 먼저 뛰어나오며 안고 얼싸안고 비비고 아버지를 맞이해 줬습니다. 아내가 미소를 지며 맞이해 줬습니다. 그때 마술사는 바로 거기가 자기의 가정이 참 아름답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름답고 평안한 자리가 어디인가를 잊어버리고 그냥 오아시스를 찾는 것처럼 찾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아름다움을 찾아야 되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아름다움을 찾은 자가 제일 멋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행복한 사람이랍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이 무엇인가예요? 그 아름다움을 찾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는 오아시스를 찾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아멘.
자, 이 탕자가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고백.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그리고 하리라고 했어요. 품꾼으로 봐달라고. 이 존귀한 자잖아요. 이 아들은 이 아버지의 존귀한 자. 존귀한 자인데 이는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다 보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탕감해버리는 이것에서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은 참 양심상 체면으로도 안 된다. 차라리 품꾼으로 써주면 내가 얼마나 편안하게 먹을 것은 굶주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품꾼으로 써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온 탕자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함을 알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 탕자가 회개한 것처럼 회개에 유익한 것을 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불같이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해질 것이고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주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은 어떤 것도 다 잊어버린다. 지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해야 됩니다. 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하면요. 예수 이름으로 하면 그리하면 회개할 결과는 뭐였습니까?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그랬어요.
요엘서 1장 8절을 보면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은 스스로 속이는 자다. 우리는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스스로 속이는 자는 진리 예수님이 없을 것이라는 이야기. 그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한 그거를 우리가 허비할 수는 없고 하나님은 헛된 십자가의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예요.
아멘. 아멘.
믿음 안에서 우리가 서로 가족처럼 서로 믿어야 돼요.
아멘.
신뢰.
아멘.
그리고 믿게 해야 되고 신뢰를 해야 되고 믿으며 모든 것을 서로 맡기고 그 다음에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정은 우리가 속해 있는 곳은 모든 짐을 내려놓은 휴식처라는 것이에요. 휴식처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아멘.
거기서 누려야 되고 거기서 찾아야 돼요. 어디서 딴 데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어디서든지. 그래서 우리가 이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려면 서로 아끼고 이해하는 따뜻한 인정을 베푸는 일이 아름다운 사랑이에요. 자, 20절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런데 여기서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날마다 아버지는 기다리셔요. 왜? 이 탕자가 많은 재산을 분깃을 자기 걸 나눠갖고 나갔지만은 아버지는 아시거든. 얘가 이 돈을 가지고 간 걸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모든 풍족하게 만들 것이라는 것을 아버지는 그거를 아는 게 얘가 얘를 아니까 얘가 어느 때가는 굶주려서 배고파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걸 알고 기다렸단 말이야. 근데 여기 아직도 거리가 먼데, 거리가 먼다마는 보이지도 않는 곳이에요. 정말 내 아들일까? 근데 항상 사모하고 기다리는 그 모습은 알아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작은 것을 보습니다. 돌아온 작은 아들을 따뜻하게 영접하고 기뻐하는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 죄인들을 대하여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마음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고 다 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지만은 죄를 범할 때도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까? 왜 하나님이 모르고 계실까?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모를 리 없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마음을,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다시는 읽어야만 우리는 이것을 알고 생명을 구하는 일에 모든 힘과 노력을 집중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성도들은 그래서 우리는 죄인들을 향하여 따뜻한 마음, 하나님의 마음과 손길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주 안에서 얻는 귀한 영적 생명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 얼마나 소중합니까? 하나님이면서 독생자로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죄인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이 얼마나 그 사랑으로 우리 생명을 샀는데, 생명을 주었는데 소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소중함을 알지 못하면은 그리스도인 행함이 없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렇게 알지 못하면 하찮은 존재밖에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굉장히 존귀한 존재 맞습니까?
아멘.
맞아요. 그걸 잃어버리고 살면 안 되죠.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사죄의 은혜에 대한 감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은 인내하심에 있잖아요. 하나님 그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리가 많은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니라. 출애굽기 34장 6, 7절 말씀입니다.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느헤미야 9장 17절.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 버려요. 하나님은 절대 버리지 않는다네. 내가 스스로 버림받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좌절할 뿐이지 절대 안 버린다. 그래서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서로 사랑하며 한 몸 되어 사는 것을 사랑이라 그래요. 안 보면 보고 싶고 만나면 반갑고 함께 있으면 더 좋고 또 주어도 또 주어도 주고 또 주어도 더 주고 싶고, 이것이 우리가 심는 사랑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심는 사랑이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사랑을 다는 못해도 만족할 수 있는 곳에 머물 줄은 알아야죠.
아멘.
주님 안에서 머물면 만족할 수 있는 곳에 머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머무는 곳은 어디든지 아름다운 평화를 누리게 하셨다. 평화다. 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우리는 죽었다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잃었다가 하나님이 다시 찾았단 말입니다.
아멘. 아멘.
탕자는 아버지 집에 가장 좋은 것을 알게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평화롭고 살기 좋은 집은 행복이 가득한 안식처인 주님의 품입니다.
아멘.
흔들리지 않는 언제나 방패와 요새와 산성이 되고 따뜻한 품입니다. 이 세상의 영화를 주님의 품에 비교할 수 있습니까? 얼마나 잘 살아? 그 아니에요. 이 세상에 아무리 가지고 많이 있어도 그 속에는 항상 불안과 염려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 염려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누리고 이 세상에 어떠한 호화로운 집에 만족하기보다는 우리는 저 천국 본향 집을 바라보며 살아야 평온하고 화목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시편 29편 11절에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막아서 하지 못하게 해침을 제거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점점 점점 더 잘할 수 있도록, 더 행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화의 결과예요. 하나님은 절대 소멸하게 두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지내야 됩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7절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머무는 곳에 평화를 이루려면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 고린도서 7장 14절에 하나님 말씀이에요. 피할 것도 숨길 것도 없어요. 우리는 만날 때 피하지도 말고 숨기지도 말아요. 거짓말하면 다 마음에 평강이 없어요. 기쁘기만 하고 기쁨을 한 평안. 그래서 우리가 속한 곳 가정은 어디든지 길이 길이 함께 사는 보금자리이다는 것을 믿어야 돼. 인정해야 돼. 신앙, 사랑, 평화, 이 아름다운 조화가 한데 엉킨 곳에는 얼마나 아름다운 극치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 우리가 사랑이 없고 믿음이 없고 신뢰가 없으니까 불평, 불만이 오잖아요. 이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해서 오늘 예수님이 이 탕자 비유를 한 가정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을 읽을 때 내가 어떻게 할 건가? 내가 어떻게 해서 평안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인가? 우리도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조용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있음을, 우리가 오늘 모인 이 자리가 있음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 자리가 있음을 감사해야 돼요. 오고 싶으면 오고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만나기 싫으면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필연으로 만나서 같이 해야 돼, 가야 돼. 어느 때까지 주 안에서요. 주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아껴야 돼요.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따뜻한 인정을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아름다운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삶으로 살아가는 그 길이 이 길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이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없다면 나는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었다면, 오늘 아니라면 탕자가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함을 알고 돌아온 것을 잊어서는 안 돼. 이 말씀을 새김질해야 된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이니까 우리가 주님 안으로, 하나님 품 안으로만 돌아오면은 평안을 누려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영원토록 주시는 약속 속에서 이 모든 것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숨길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평안으로 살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조화를 이뤄가는 데는 언제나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이 교훈을 새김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제하고 사랑하고 믿고 아끼고 서로 인정을 베푸면서 아름다운 평화를 누리며 행복한 삶으로 살아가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탕자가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많다는 것을 알고 돌아온 것처럼, 풍족함을 아는 것처럼 우리가 환난 속에서나 어려운 고난 속에서나 힘들 때나 하나님의 주님 안에 품 안에 돌아오면 그곳이 안식처가 되고 나의 모든 것들의 악한 모든 것들도 해하지 못하도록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신 그 품 안에서 행복을 누리며 쉼을 얻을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니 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총이었음을 고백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주 안에서 체험의 현장에서 증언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